홍건희 선수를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아유, 오랜만입니다, 홍건희 선수. <laughs> 네, 우리 팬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릴게요.
이 늦은 시간까지 이렇게 응원해 주시고 너무 감사드리고요. 제가 이제 좋은 모습 많이 보여드리지 못했는데 이렇게 또 인사드릴 수 있게 돼서 좀 기분이 좋은 것 같습니다. <laughs>
오늘 좀 굉장히 자신감 있는 피칭을 선보인 것 같아요. 2이닝 무실점이었고요. 시즌 2승 달성했고 피안타 2개를 받지 않았습니다. 좀 어땠나요? 소감 부탁드릴게요.
일단 제가 계속 안 좋은 모습이 있다 보니까 자신감이 많이 떨어진 건 사실이었는데 서재응 코치님께서 마운드 올라올 때 그냥 편하게 마음 먹고 던지라고 하셨는데 그게 좀 저한테 잘 와닿아가지고 좋은 결과 있었던 것 같습니다.
그래도 우리 홍건희 선수 이번 시즌 뭐 1군에서 많이 봤어요. 홍건희 선수에게 좀 아쉬웠던 시즌일 수도 있고 좀 기회를 잡는 시즌일 수도 있었는데 어떻게 좀 생각하시나요, 이번 시즌?
일단 초반부터 제가 선발 기회를 좀 받았었는데 어떻게 보면은 아쉬운 시즌이지만 어떻게 보면은 저한테는 선발로 계속 나갈 수 있는 좋은 경험을 했던 시즌이고요. 올해는 비록 부진했지만 앞으로 계속 야구는 해야 되니까 더 좋은 모습으로 많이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우리 홍건희 선수도 역시 항상 보면 웃는 얼굴상인 것 같아요. 네, 앞으로도 더 기대가 되는 홍건희 선수인데 오늘 정말 끝까지 남아주시는, 그리고 항상 이번 시즌 지고 있거나 이기고 있거나 항상 자리하셔서 응원해주시는 우리 팬 여러분들께 마지막 끝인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일단 저희가 5강은 가지 못했지만 그래도 이렇게 팬분들이 와서 응원해 주시는 거는 저희가 분명히 그라운드에서 열심히 뛰어야 되는 이유이고요. 앞으로도 계속 이렇게 응원해 주시면 몇 경기 안 남았지만 끝까지 열심히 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자, 우리 마지막으로 홍건희 선수 양손 손가락 하트 보여주시면서 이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팬 여러분 사랑합니다. 다 함께 홍건희! 자, 바로 우리 MVP 류승현 선수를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. 아유, 어디 갔다 이제 왔어요. 네, 정말 오랜만에 또 이 수은 단상에서 보는 것 같은데 우리 팬 여러분들께 인사 부탁드리겠습니다.
안녕하세요, 류승현입니다.
오늘 8회 말 역전 2타점 결승 2루타를 때려냈습니다. 네, 대단했어요. 1군에 또 등록되자마자 한 건 했어요. 오늘 좀 승리 소감 부탁드릴게요.
운 좋게 제 타석에서 찬스가 걸려가지고 이렇게 결승타를 치게 돼서 기분이 좋습니다.
혹시나 여기 역시나 우리 류승현 선수도 이번 시즌 좀 안타까운 것도 있었고 좀 기회를 잡는 지금 또 표정, 지금 눈빛이 <laughs> 다음 내일 경기도 어디 한번 두고 보자라는 그런 눈빛 같은데 이번 시즌 좀 류승현 선수에게는 어떤 시즌이었나요?
초반에는 잘 나가고 있었는데 중간부터 좀 많이 안 좋았는데 그래도 이렇게 꼭 마무리 잘해가지고 내년 내후년에 꼭 잘하는 선수가 되고 싶습니다.
우리 류승현 선수 잘하는 선수가 되고 싶다고 했는데 잘해주고 있는 선수 맞죠, 류승현 선수? 네, 고마워요. 항상 또 우리 팬 여러분들 류승현 선수를 위해서 응원을 해주시는데 이제 또 내일 대구로 갑니다. 자, 대구에서의 우리 류승현 선수 좀 또 기대를 해봐도 될 것 같은데 내일 경기 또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데 또 각오 들어보고 싶습니다.
내일 나가든 안 나가든 나가면은 최선을 다하고 팀에 꼭 보탬이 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자, 우리 마지막으로 끝까지 찾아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께 머리로 하트. 네, 오늘 또 오랜만에 보여주시면서 이 시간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. 하나, 둘, 셋! 팬 여러분 사랑합니다.